안녕하세요. 퀴진드 마망티비입니다. 손님 초대 시 간단하면서도 멋진 안주를 준비하고 싶으신가요? 매번 비슷한 메뉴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특히 핑거푸드처럼 간편하면서도 손님들에게 시각적으로 멋진 요리를 내놓고 싶을 때 고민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선한 재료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카프레제 햄꼬치는 어떨까요? 오늘은 토마토, 모짜렐라 치즈, 바질, 그리고 생햄을 이용해 간단하고 예쁘게 준비할 수 있는 카프레제 햄꼬치 레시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레시피는요, 손님들을 감동시키기에 충분할 뿐 아니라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카프레제 햄꼬치에 사용되는 재료는요, 살라미햄 한 팩, 꼬, 꼬지용 나무 다섯 개, 바질잎 다섯 장, 생모짜렐라 한 팩, 그리고 방울토마토 다섯 개가 들어갑니다. 먼저 햄을 반 겹쳐주신 다음에요, 반으로 세로로 반을 접고 옆, 옆으로 돌려서 돌돌돌 말아주시면 예쁜 꽃 모양의 햄이 완성됩니다. 여기에 나무꼬지로 꽂아주시고요. 방울토마토, 생모짜렐라를 반으로 잘라줍니다. 바질잎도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시고요. 꼬지에 바질잎, 바질잎 꽂으시고 생모짜렐라, 그리고 방울토마토 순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인데요. 바질잎, 생모짜렐라, 방울토마토 이런 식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은요, 꼬지에 먼저 방울토마토 꽂으시고요. 그리고 모짜렐라 꽂으신 다음에 바질잎을 또 꽂아줍니다.
여기에 햄을 돌돌 말으셔가지고요. 반, 반 겹쳐서 세로로 반 접고 옆에서 돌돌돌 말아주시면 꽃 모양의 햄, 햄이 완성됩니다. 이곳에 다시 네, 꼬지로 꽂아주신 다음에 바질잎, 바질잎 꽂으시고 생모짜렐라 꽂으시고 방울토마토 꽂아주시면 훨씬 더 쉽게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 만드셔가지고요, 예쁜 접시에 담아내면 너무나도 예쁜 카프레제 햄꼬치가 완성됩니다. 오늘은 간단하면서도 신선한 재료로 만든 카프레제 햄꼬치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핑거푸드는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으면서도 손님들에게 큰 감동을 줄 수 있는 메뉴입니다. 손님 초대 시 혹은 가벼운 파티 음식으로 이 레시피를 활용해보세요. 준비 과정도 즐겁고 손님들에게는 신선한 맛과 함께 멋진 인상을 남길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비슷하게 간단하면서도 더욱 특별한 핑거푸드를 소개할 예정입니다. 기대해주세요. 함께 더 멋진 테이블을 준비해보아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